안녕하세요, 화수당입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께 이제 초를 맡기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어, 저는 유독 조금 초를 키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 그래서 우스갯소리로 우리 제갓집 분들은 나보고 초도령 초박스라고 <laughs> 할 정도니까요.
어, 이제 저희 초도령 화수당 선생님께서 이제 초를 굉장히 많이 켜보셨을 텐데 그런 얘기 제가 옆에서 좀 많이 들었었거든요.
네.
막 초에 꽃이 폈다, 초가 막 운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실제로 또 그런 기운이 나타나나요?
네. 그러니까 기운이라기보다는 저는 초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전기초나 이런 초를 안 켜요. 어, 피디님도 알겠지만은 저희 신당이나 제가 이제 초박스 자체에서 초를 좀 유난히 많이 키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어, 초는 되게 정성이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인 거고, 초를 키우는 이유 자체는 초는 불을 밝혀주는 거란 말이에요. 그 사람이 가는 길 자체, 어두운 자체를 좀 밝혀서 내가 헛디디지 않도록 하는 이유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저는 딱 초는 거짓말을 안 한 것 같아.
음.
그리고 또 초를 킴으로써 신령님의 공수를 초로도 받아요. 어, 쉽게 말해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초에 이제 다리가 생긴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아,
어, 많은 분들이 보실 거예요. 이렇게 초 이렇게 키다 보면은 초에 옆으로 다리가 생기는 것처럼, 그거는 그만큼 길문이 열린다는 거야. 내가 막힌 문 자체가 열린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초마다 다 틀려. 똑같은 초를 키는데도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한쪽에만 다리가 열리는 경우도 있고, 똑같은 초를 켰는데 어떤 분은 다리가 안 열려. 어, 그분들은 어, 아직까지는 문이 안 열리기 때문에 공을 좀 더 드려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기도를 했을 때 어, 축원 한 번이라도 더 해드리는 부분이에요. 근데 너무 신기한 게, 제가 초를 아기 때부터 쭉 주구장창 켰을 거 아니에요. 어, 너무 신기한 게 초도 사람이 만들고 기계가 만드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그게 불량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불량이 들어와도 그 사람, 그분들한테 안 좋은 일이 있었을 때 거기에 딱 들어가요. 그래서 이제 초를 키면서 그런 거 있을 때마다 제가 이제 뭐 그 다음날이든가 문자로다가 조금 조심하라든가 안 좋은 수가 좀 보이니까 조심할 얘기를 해드리죠.
아, 실제로도 그렇게 초가 어떻게 타들어가는지에 따라 그런 기운이 명확하게 나타나는.
완전히 틀려요.
그래서 초는 거짓말을 안 한다.
네, 진짜 초는 거짓말 안 해.
신기하네.
어, 이거는 초가 얘기해 주는 게 아니라 신령님이 얘기해 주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이제 길을 밝히는 거다 보니까 초는 키면 킬수록 좋잖아요.
그렇죠.
진짜 확실히 근데 많이 킬수록 점점 초의 모양도 기운도 나아지나요?
그래서 어, 피디님들도, 피디님도 저 기도가 보시면 아시잖아. 제가 기도를 가거나 소지 발원을 했을 때 꾸준히 공들이신 분들은 소지 올라타는 거하고 어, 초가 타는 거하고 확연히 틀려요.
어, 그래서 이제 또 선생님께서는 이제 그런 사주 보내주시면서 한마디 더 해주시고 그러시잖아요.
네, 그래서 저도 솔직히 걱정이 돼요. 왜냐면은 너무 불안해 하시는 거야.
음,
어, 불안해해서 저, 제 초는 왜 그래요? 라고 불안해 하시는 부분 자체가 있는 부분인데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러기, 그렇기 때문에 신령님한테 비는 거예요.
음.
어, 더욱이 지금 상황이 이런 상황에서 안 좋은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제가 이제 신령님 전으로 빌고 하는 부분이니까, 어, 초 상태가 너무 그렇다고 해서 모든 상황이 다 안 좋아지는 건 아니에요. 단지, 어, 내가 조심해야 될 거는 조심해야 된다고 제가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이제 초가 너무 모양이 안 좋다고 하더라도 걱정하지 마시고 이제 앞으로 초가 꽃이 피는 것처럼 인생도 이렇게 꽃이 활짝 피는 날들만 기다리고 있을 것 같네요, 선생님.
음, 그럼요. 그럼요. 네.